네, 반갑습니다. 레고 아부지입니다. 그동안에 잘 지내셨나요? 레고 제품으로 발매가 된 맥라렌은 주황색이 많았죠. 주황색이 바로 맥라렌의 livery색이라고 하는데요. 이 livery색은 회사의 상징을 나타내는 색깔입니다. 오늘 리뷰할 맥라렌 제품인 익스트림 E 레이스카도 검정과 주황색의 투톤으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풀백 모터 제품이라 아이들이 만들고 나서도 부담 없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제품입니다. 21년도부터 23년까지요. 풀백 모터 제품이 몬스터 트럭이 발매가 되었거든요. 발매가가 29,900원인데 B 모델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스러웠어요. 비슷한 라인업으로 발매가 되는 맥라렌 차량은 단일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39,900원의 가격이 책정이 됐습니다. 물론 라이센스 비용이 있다고 하지만 상대적으로 비싼 느낌은 있어요. 올해부터는 몬스터 트럭이 발매가 되지 않는다고 하니까요. 풀백 모터 제품의 다양성이 줄어들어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쉽기는 합니다. bricks는 252개이고요. 사용 연령은 7세로 되어 있는데 부모님의 도움이 있다면 6세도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봉투에는 번호가 없고요. 큰 봉투 2개와 핀과 작은 브릭들이 있는 봉투가 있습니다. 그리고 풀백 모터 제품이 있고요. 스티커는 제품의 크기에 비해서 상당히 많아요. 설명서는 특별한 설명은 없고요. 실차와 비교한 사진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조립 영상을 보시면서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첫 조립은 리어 쪽 범퍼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밋밋한 제품에 스티커를 붙이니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테크닉에 1 곱하기 1 브릭이 사용되었는데요. 보이지 않는 곳까지 이렇게 주황색 꽃brick으로 표현을 해주었어요. 풀백 모터 제품은 쉽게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7만원대의 풀백 모터 제품은 두 개가 들어가지만 이 제품은 한 개만 들어가서 속도는 빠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루프를 고정하기 위한 모듈을 만들어서 중앙 프레임에 장착을 합니다. 바퀴 구동을 위한 공간을 만들 사각 프레임을 사용해서요. 프론트의 뼈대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빔을 장착해서 하부 프레임을 완성합니다. B필러부터 C필러까지의 사이드 판넬을 만드는 과정인데요. 주황색과 검정색의 핀을 서로 결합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형광색의 얇은 핀을 꼽아서 고정을 시켜주고요. 루프에 장착을 해요. 완성된 루프는 차량의 프레임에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펜더를 장착해주면 뒷바퀴 쪽의 형태가 보입니다. 사이드 하부 패널은 메인 프레임에 바로 장착을 하는데요. 한쪽이 움직임이 있어서 장착하는데 조금은 불편했어요. 그리고 패널을 고정하는 빔을 추가로 장착을 합니다. 도어 상단의 각진 캐릭터 라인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패널을 장착해 주고요. 사이드 패널도 함께 장착합니다. 주황색의 꽃 브릭이 바로 이 사이드 패널의 유격을 줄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되었어요. 브릭이 없으면 유격이 있지만 브릭이 있으면 확실히 유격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죠. 양쪽의 사이드 패널을 다시 고정해주고 나서 라이트를 장착합니다. 앞쪽에 차축을 만들기 위해서 X를 장착하고요. T자형 브릭으로 양쪽을 고정시켜줘요. 이제 프론트 본넷 하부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형광색 핀과 마이크 브릭을 사용해서요.
본넷 하단에 모듈을 만들어서 이렇게 장착을 해요. 자, 그리고 쉐보레 카마로와 비슷한 방식으로 조립이 된 패널을 추가로 장착을 해줍니다. 이 부분은 본넷인 것 같은데 실제 차량도 front overhang이 아주 짧아서요. 레고 제품에서도 이렇게 강조를 하다 보니까 본넷 패널이 조금은 어색하긴 해요. 자, 이제 양쪽에 front fender와 범퍼를 장착합니다. soft axle로 A pillar를 만들어주면 거의 완성이에요. 마지막으로 바퀴를 장착하면 멋진 맥라렌 e레이스카가 완성이 됩니다. 가격대를 생각한다면 기존의 몬스터 트럭보다는 조금 비싸지만 아이들이 조립하고 가지고 놀기에는 차량 폭이 너무 넓지도 않아서 아이들의 손에 맞게 파지는 좋을 것 같아요. 엔진 gimmick이나 도어 gimmick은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장점인 풀백 기능도 있죠. 레고를 만들고 떨어뜨리고 놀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렇게 떨어뜨려도 튼튼하고 마음이 편한 제품이에요. 엔진 gimmick이 없기 때문에 하부는 이렇게 텅 비어 있습니다. 조향 gimmick도 없어서 바퀴 구동은 단순하게 되어 있어요. 디자인은 실제 차량과 싱크로율이 100% 맞지는 않지만 front의 범퍼와 라이트의 형상이나 트렁크의 뒷면의 범퍼 쪽은 실차와 비슷한 디자인을 나타내주고 있어요. A pillar는 soft axle을 사용해서 roof와 도어의 선을 처리했는데 보통은 견고함을 위해서 얇은 lift arm을 사용하는데 이 제품은 곡선을 잘 살리려고 하는 노력이 보여요. 단독으로 전시를 하는 것보다는 3월에 발매가 되는 맥라렌 포뮬러 E 레이스카와 함께 두어야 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스티커가 없으면 상당히 밋밋했을 텐데 스티커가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존의 풀백 모터 제품인 몬스터 잼과 차별을 많이 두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차량의 특성상 전고가 이렇게 높을 필요는 없지만 타이어의 사이즈를 키웠다면 디자인적으로도 좀 더 터프한 느낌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몬스터는 샤시를 공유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지만 이 레이스카는 유사한 샤시 디자인을 어떻게 다른 차량과 연결될지는 앞으로 궁금하긴 해요. 앞으로 풀백 모터 제품의 라인업이 다양해져서요, 소비자들도 즐거운 경험을 많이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저처럼 감기 걸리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생활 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